안녕하세요. 혼자 노는 건프리입니다. 오늘은 Terraforming Mars 카드게임 아레스 익스페디션의 규칙을 알아보겠습니다. 이 게임은 일반 테라포밍 마스에서 보드의 요소를 거의 없애고 카드로만 플레이하는 테라포밍 마스 게임입니다. 게임의 꼴은 같은데요. 이 화성을 terraforming 하는 겁니다. 사람이 살 수 있도록. 그러기 위해서는 이 온도를 8도까지 올리고 산소를 14%까지 올리고, 그리고 이 9개 모든 바다 타일을 이 화성 위에 뒤집어 놓아야 합니다. 그렇게 하면은 화성 terraforming 완성, 그리고 terraforming 완성되면은 플레이어마다 점수 계산을 하고 그때 점수가 가장 높은 사람의 승리인 게임입니다. 그럼 먼저 셋업에 들어가 보겠습니다. 보드 셋업으로는 이제 메인 보드를 준비해 주고요. 그 옆에 이 1, 2, 3, 4, 5라고 적힌 타일들을 뒷면으로 놓습니다. 이 4번 타일을 이렇게 뒷면으로 이렇게 놓고요. 그리고 이 보드 위에 이 투명 큐브를 하나는 이 온도 트랙 맨 아래, 보라색 맨 아래 놓고요. 하나는 산소 트랙 맨 아래 놓습니다. 그리고 바다 타일들은 잘 섞어서 뒷면으로 여기 적혀 있는 대로 9장을 이렇게 놓습니다. 그리고 서플라이로 이 4개의 component를 준비해 줍니다. 이 세 가지 색의 큐브는 자원을 몇 개나 가지고 있는지 나타내기 위한 큐브고요. 그래서 갈색은 하나, 은색은 5개, 그리고 금색은 10개를 나타냅니다. 그래서 만약 제가 이런 식으로 돈을 가지고 있다면은 16의 돈이 있는 거죠. 그걸 나타내기 위한 큐브. 그리고 이거는 숲 타일인데 이건 나중에 점수로 계산됩니다. 하나마다 1점. 그 옆에 따로 놔주고요. 그리고 이 많은 카드들을 다 그냥 섞어서 옆에 따로 놔줍니다. 그리고 각 플레이어마다 이 플레이어 보드를 가지고 오고요. 그리고 이 5장의 phase 카드를 가져옵니다. 플레이어마다 색깔 하나 정해서 그 색의 큐브를 가져오고요. 저는 빨간색을 플레이하겠습니다. 큐브들을 가지고 하나는 이 점수 트랙, terraforming rating이라는 트랙인데 그 점수 트랙에 5점 부분에 큐브를 하나 놔주고요. 플레이어 보드에 0 부분에 놓습니다. 나머지 큐브들은 또 나중에 사용될 수 있으니 옆에 따로 놔주고요. 그 외 각 플레이어마다 8장의 카드를 뽑습니다. 다른 플레이어가 안 보이게 갖고 있고요. 이 기업 카드를 섞어서 2장씩 뽑습니다. 이 기업 카드에는 돈을 얼마나 갖고 시작하고 또 어떤 걸 생산할지 적혀 있고 또 특수 능력이 적혀 있습니다. 그래서 그걸 이제 하나 선택해야 하는데, 선택하기 전에 먼저 자기 손에 어떤 카드가 있는지 보고 그리고 더 플레이 스타일이 맞는 기업을 고릅니다. 근데 이때 이 카드가 마음에 들지 않는다면은 마음에 들지 않는 카드를 몇 장 골라서 버림패로 보내고 그만큼 다시 뽑습니다. 8장이 되게.
그 후에 한번 보고 기업을 정합니다. 그래서 만약 이 기업을 정했으면은 선택하지 않은 기업은 돌려지고요. 그리고 거기 적혀 있는 만큼 돈을 벌고 돈을 받고 또 여기 적혀 있는 대로 생산을 합니다. 생산한다는 말은 이 트랙, 이걸 생산 트랙이라고 하는데 그 트랙에 맞는 아이콘의 큐브를 옆으로 한 칸 움직여주는 거죠. 그래서 이 경우에는 돈을 27, 27이니까 골드 큐브 2개, 실버 큐브 하나, 그리고 브론즈 큐브 2개 이렇게 하면은 25, 6, 7이죠. 이렇게 놓고 그리고 이거는 스틸 생산을 하나 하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 갈색 스틸을 한 칸 이렇게 높여주는 거죠. 네, 이렇게 셋업은 끝! 그 다음에 이제 진행 방식과 규칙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이 게임은 전에 말했듯이 terraforming이 끝날 때까지 라운드가 계속 진행되는데요. 한 라운드 안에는 크게 3개의 단계로 나눠져 있습니다. 첫 번째 단계는 계획 단계, 플래닝 스텝인데요. 플래닝 스텝에서는 각 플레이어마다 이 5장의 face 카드 중 한 장을 골라서 뒷면으로 놓고 모든 플레이어가 선택을 했으면 그때 동시에 공개를 합니다. face 카드에는 이번 라운드에 어떤 액션이 발동할지 나와 있는데요. 플레이어마다 선택한 액션에 맞는 옆에 있는 타일들을 뒤집어 줍니다. 그래서 만약에 제가 이렇게 했고 다른 플레이어가 2번을 선택했고 또 다른 플레이어가 4번을 선택했으면은 1, 2, 4번을 이렇게 뒤집어서 어떤 액션이 발동할지 이번 라운드에 발동할지 나타내고요. 플레이한 face 카드는 이번 라운드에 그대로 밖에 두고요. 또 다음 라운드에 face 카드를 플레이할 때 플래닝 스텝에 그때는 바로 전에 플레이했던 카드는 플레이 못합니다. 그래서 남아있는 4장의 카드 중 하나를 골라서 플레이를 하고 그때 저번 라운드에 플레이한 카드를 가지고 옵니다. 다른 플레이어도 마찬가지고요. 이 플레이어는 이번 라운드에 2번을 플레이하지 못하고 다른 라운드를 플레이하고 다른 액션을 선택하고 플레이한 다음에 이 카드를 가져오고 이런 식입니다. 그래서 모든 플레이어가 또 선택을 했으면 그때 뒤집고 또 새로 어떤 액션이 발동할지 나타내주고요. 그게 플래닝 스텝. 다음 스텝은 이제 액션 발동 단계입니다. 이 액션 발동 단계에서는 저번 플래닝 단계에서 활성화한 액션들을 위에서부터 차례로 발동합니다. 여기 있는 모든 액션들은 다 동시에 진행됩니다. 플레이어마다 턴을 갖는 게 아니라 그냥 동시에 제가 할 거 제가 하고 상대방이 할 거 상대방이 하고. 그래서 그걸 하나씩 보겠습니다. 첫 번째 액션은 Development. 이게 활성화되면은 각 플레이어마다 이 카드를 플레이한 사람뿐만 아니라 모든 플레이어가 초록색 카드 한 장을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 플레이한다는 말은 제 손에서 초록색 카드, 이렇게 초록색, 파란색, 빨간색 카드가 있는데 초록색 카드 한 장을 여기는 돈을 내고 제 진영에, 제 타블로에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 그럼 카드에 대해 좀 자세히 보겠습니다. 카드는 크게 총 세 종류가 있는데요. 초록색, 파란색, 빨간색. 초록색은 보통 생산 능력을 늘려주고, 파란색은 특수 액션이 적혀 있고, 빨간색은 이벤트 카드입니다. 그냥 one-time 보너스 받는 카드들. 그래서 카드에는 왼쪽 코너에 가격이 적혀 있고요. 가끔가다 이렇게 조건이 적혀 있습니다. 그래서 이 같은 경우에는 뒤집힌 바다 타일이 3개를 초과하면은 이 카드를 플레이 못하고요. 그리고 옆에 동그라미에는 여러 아이콘이 적혀 있습니다. 그걸 태그라고 하는데 가끔가다 카드들의 어떤 태그가 몇 개 있냐에 따라서 효과가 바뀌는 그런 카드가 있고, 또 이렇게 검은색 스페이스 태그나 이런 빌딩 태그가 있으면은 제 생산 능력에 따라 할인을 받을 수 있습니다. 가격에. 그건 좀 이따 설명드리고요. 그리고 초록색 카드 왼쪽 아래 코너에는 생산 능력이 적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적혀 있는 대로 또 여기 생산 트레이의 큐브를 한 칸 옮겨주고요. 얘 같은 경우는 스틸을 한 칸 또 옮겨주고, 그래서 이 새로운 카드를 보면은 이 카드는 제가 갖고 있는 에너지 태그만큼 제 돈 생산 능력을 올려줍니다. 이런 식으로 생산 능력이 적혀 있고요. 그래서 옆을 보면은 여기에 대해 설명이 적혀 있는데요. 가끔가다 이렇게 체크마크가 있으면은 조건에 대한 설명이고, 번개 표시가 있는데 그거는 또 새로 보너스로 받을 수 있는 자원에 대해 적혀 있습니다. 그래서 잘 체크하셔야 되고요. 그래서 어떤 카드에는 오른쪽 끝에 이렇게 아이콘이 그려져 있는데, 만약 이 카드가 제 진영에 있다면은 게임 끝에 이만큼의 점수를 벌 수 있습니다. 그리고 파란색 카드는 여기 적혀 있는 액션을 액션 단계에서 취할 수 있고요. 제 진영에 있다면은. 빨간색 카드는 플레이할 때 여기 있는 보너스를 얻을 수 있습니다. 여기 번개 표시에 있는 보너스들을. 그럼 다시 이 development 액션으로 넘어와서 카드를 플레이하는데 이 초록색 카드를 한 장 플레이할 수 있죠? 플레이할 때는 여기 있는 가격을 냅니다. 그래서 2의 돈을 내고 플레이할 수 있죠. 그리고 제가 말했듯이 만약에 이런 갈색 빌딩 태그나 스페이스 태그가 있으면 할인을 받을 수 있는데요. 그 할인을 받을 때는 여기 아래에 있는 두 개의 생산 트랙을 봅니다. 만약에 갈색 빌딩 태그가 있으면은 이쪽 스틸 생산을 보고, 이런 검은색 스페이스 태그가 있으면은 이쪽 타이타니움 검은색 생산 능력을 봅니다. 그래서 제가 이 스틸 생산하고 있을 때 이 빌딩 태그 카드를 사용하면은 제가 갖고 있는 만큼, 갖고 있는 수의 스틸 곱하기 2만큼 할인을 받습니다. 그래서 제가 만약 두 개의 스틸을 생산한다고 하면은 카드 플레이할 때 4를 할인받아서 4의 크레딧만 내면 되는 거죠. 옛날 일반 테라포밍 마스에서는 이걸 생산하고 또 이 세 개의 자원처럼 얘도 자원을 이렇게 collect 하는데 이 카드 게임에서는 그냥 퍼머넌트 할인입니다. 계속 할인받을 수 있는, 이게 떨어지진 않고요. 그래서 다음에 이 태그를 사용할 때도 그냥 이거 생산한 만큼 곱하기 2에서 할인을 받습니다. 만약에 스페이스 태그를 사용할 때는 이 타이타니움 생산수 곱하기 3만큼 할인받고요. 그리고 추가로 이 phase 카드를 보면은 아래 보너스가 적혀 있는데요. 이 보너스는 저번 스텝에서, 저번 단계에서 이 카드를 플레이한 사람만 이 보너스를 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development 카드의 보너스는 이때 플레이하는 한 장의 카드에서 3 메가 크레딧, 이게 돈입니다. 3 메가 크레딧을 할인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카드 또 3 할인 더 받을 수 있는 거죠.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여기 보면은 카드 이퀄 3 메가 크레딧이라고 나와 있는데 그 말은 자기 턴 아무 때나 자기 손에서 카드를 버리고 그 카드의 수 곱하기 3만큼 돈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카드 두 장 이렇게 버린다고 하면은 6 크레딧을 바로 받을 수 있고 그 크레딧을 사용해서 카드를 플레이할 수 있고요. 카드를 버려줄 때는 뒷면으로 버려줍니다. 다른 플레이어가 내가 어떤 카드를 버렸는지 모르게. 그래서 이렇게 development 액션이었고요. 다음 컨스트럭션 액션을 보겠습니다. 이 액션이 활성화되면은 모든 플레이어가 파란색이나 빨간색 카드 한 장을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카드를 플레이한 사람은 보너스로 여기서 카드 한 장을 뽑거나 또는 한 장 더 빨간색이나 파란색 카드를 한 장 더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단계 development phase랑 똑같죠. 파란색이나 빨간색을 플레이하는 것 뿐이고, 다음은 액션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이 액션은 모든 플레이어가 제가 갖고 있는 파란색 카드에 있는 액션을 사용하거나 또는 여기 아래 적혀 있는 일반 액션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카드를 플레이한 플레이어는 제가 가지고 있는 파란 카드에 있는 액션을 한 번 더 사용 가능합니다. 그래서 파란색 카드를 보면은 이렇게 보라색 백그라운드로 되어 있는 거는 상시 발동 효과고요. 예를 들어 이런 타입의 카드는 아이콘이 있으면은 할인을 받는다든지 하는, 그리고 이렇게 파란색 백그라운드 되어 있는 게 액션입니다. 그 옆에 보면은 액션이라고 적혀 있죠. 그래서 여기 있는 액션을 사용하려면은 이 파란색 액션 단계가 활성화되어 있어야 하고 각 플레이어마다 자기가 갖고 있는 모든 파란 카드의 액션을 한 번씩 사용 가능합니다. 만약 이 가격을 낼 수 있다면요. 그리고 보너스로 카드를 플레이한 사람은 이번 라운드에 플레이했던 액션 중 한 번 더 사용할 수 있고, 예를 들어 이 카드는 카드 한 장을 버리면은 플랜트를 3개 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3개를 더 추가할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이거는 돈을 1 내면은 히트, 열을 2개 받을 수 있고요. 다음 스탠다드 액션을 보겠습니다. 총 5개가 있는데 첫 번째는 돈 20 메가 크레딧을 내면은 숲 타일을 하나 가지고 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숲 타일 하나, 숲 토큰이죠 이제. 이 숲 토큰을 가져올 때는 산소를 하나 늘립니다. 그리고 언제나 이 terraforming을 할 때 예를 들어 산소를 한 칸 올리거나 온도를 한 칸 올리거나 바다 타일을 뒤집을 때는 terraforming을 했다고 해서 이 자기 점수 마커를 한 칸 올려줍니다. Terraforming rating을. 그래서 이렇게 숲 타일을 가지고 오면은 산소를 하나 올리고 산소 하나 올렸으니까 점수 하나 올리고, 20 메가 크레딧을 내면 이거 할 수 있고요. 또는 14 메가 크레딧을 내면은 온도를 한 칸 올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올렸으니까 또 점수 한 칸 올려주고요. 나무 8개를 내면은, 나무 8개 있어서 나무 8개를 내면은 숲 타일을 하나 받을 수 있습니다. 숲 토큰을. 그리고 또 숲 토큰을 받아오면서 산소 하나 올려주고 점수 하나 올라가고, 또 옆에는 열을, 히트를 8개 내면은 온도 한 칸 올려주고요. 또 마지막으로 돈을 15 내면은 바다 타일을 하나 뒤집습니다. 이 9개 중 아무거나 하나 뒤집고요. 뒤집으면서 여기 적혀있는 보너스를 받을 수 있습니다. 얘는 카드 한 장을 뽑고 1 메가 크레딧을 얻고, 이렇게 놓고 terraforming 했으니까 또 점수 1점 받고, 만약 이걸 했다면, 돈을 내고 했다면은. 그래서 이 파란색 액션에서 주의할 점이 2개 정도 있는데요. 첫 번째로는 이 액션 단계가 끝날 때 다음 단계 넘어가기 바로 전에 만약에 제가 이 열이나 나무를 이걸 할 수 있는 만큼 가지고 있다면, 8개 이상 있다면은 꼭 이걸 내고 terraforming을 해야 합니다. 가지고 있을 수 없고요. 그래서 만약 제가 이렇게 갖고 있고 이 액션 단계가 끝난다면은 이때 이걸 내야 하는데 8개마다 온도가 하나씩 올라가죠. 근데 제가 20개를 갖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16개를 사용해서 온도를 2칸 꼭 올려야 해요. 끝날 때. 그래서 20을 내고 4를 돌려받고 온도 2칸을 올리면서 점수 2개를 벌고, 그리고 나무는 9개 있는데 이 중에 8개를 사용해서 나무 타일을 하나 받고 숲 타일을 하나 받고 산소를 하나 올리고 점수 하나 받고, 이런 식으로 꼭 이걸 낼 수 있으면은 이 단계가 끝날 때 내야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주의할 점은 만약에 이런 식으로 거의 다 terraforming이 되어 있고 이 액션 단계에서 누군가가 이렇게 하나를 완성해도 한 트랙을 끝까지 가도 이번 라운드 안에서는 다른 플레이어가 또 이걸 초과해서 올려도 점수를 받습니다.
terraforming을 했다고 보고, 이 이유가 동시에 진행되기 때문에 턴이 이렇게 초과돼도 이 라운드 안에서는 점수를 벌고요. 이 온도도 마찬가지로 누군가 끝까지 보낸 다음에 그 라운드 안에서는 누군가 또 추가로 계속 온도를 올려도 점수를 받고, 바다 타일도 마찬가지로 누가 마지막 걸 뒤집더라도 다른 플레이어가 마지막에 뒤집으면은 그 보너스를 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받을 수 있는 보너스는 꼭 마지막에 뒤집힌 그 바다에서 보너스를 얻을 수 있고요. 만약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서 아직 온도는 끝까지 가지 않았고요. 근데 다음 라운드에 누군가가 숲 타일을 얻어서 산소를 만든다면은 산소 만든 걸로는 점수를 받지 못합니다. 이게 끝까지 갔기 때문에 그 다음 라운드에는. 하지만 숲 타일은 계속 가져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게임 끝에 점수가 되고요. 이거는 이게 액션, 액션. 다음 production 액션을 보겠습니다. 이게 활성화되면은 각 플레이어마다 자기가 생산하는 만큼 이 트랙을 보고 그만큼 돈 얻거나 열을 얻거나 나무를 얻거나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보너스로 이 카드를 플레이한 사람은 돈을 4 메가 크레딧 더 얻을 수 있고요. 그래서 만약에 지금 이런 식으로 되어 있었다면은 먼저 돈을 법니다. 돈을 벌 때는 제 terraforming rating, 이 큐브가 있는 곳만큼 돈을 벌고요. 그래서 이 같은 경우에 14를 벌 수 있고요. 14 플러스 여기 큐브가 있는 곳 3. 그래서 17을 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만약 이 카드를 플레이했다면 4를 또 추가로 받고요. 그 같은 경우에는 17, 21, 21을 벌 수 있죠. 이런 식으로. 그리고 파란색 트랙은 카드입니다. 카드를 뽑을 수 있는데 여기 있는 숫자만큼 카드를 뽑아서 손으로 가져오고요. 그리고 여기는 열. 만약 큐브가 이 오른쪽 트랙에 있으면은 10개를 나타내는 겁니다. 그 위는 20개, 30개. 그래서 이 같은 경우에는 16, 16개의 열을 가지고 올 수 있고요. 생산하고요. 그리고 여기는 나무를 21, 21개를 생산합니다. 이 스틸과 타이타니움은 이때 생산을 하지 않습니다. 이거는 그냥 이만큼 할인받을 수 있다고 나타내는 것 뿐이고요. 이게 production 액션. 그럼 마지막 액션은 리서치. 플레이어마다 카드 두 장을 뽑고 한 장을 손으로 가져오고 한 장은 버림패로 보냅니다. 보너스로 만약 이 카드를 플레이한 사람은 두 장 말고 다섯 장을 뽑고 그 중에 두 장을 손으로 가져옵니다. 만약에 이런 식으로 여러 개의 단계 액션이 활성화됐다면은 위에서부터 아래로 development부터 하고 그 다음에 액션 단계를 하고 그 다음에 리서치 액션을 하고 그런 식으로 진행이 됩니다. 그리고 만약에 저번 단계에서 이렇게 여러 플레이어가 똑같은 액션을 이렇게 골라도 이 액션 단계에서는 한 번만 처리됩니다. 그래서 중복된 거죠.
이렇게 여러 명이 플레이하고 그만큼 이걸 여러 번 하지 않고 한 번만. 그래서 이렇게 모두 다 해결하면은 다음 단계로 넘어갑니다. 그래서 이 단계는 그냥 clean up 단계인데, 이때 만약 제 손에 카드가 10장 이상 있으면은, 10장 이상 있으면은 10장이 될 때까지 카드를 버려야 합니다. 버릴 카드는 제가 골라도 되고요. 이때 버려지는 카드는 파는 거라고 해서 여기 있는 전에 말했던 대로 카드 한 장당 3 메가 크레딧을 받을 수 있습니다. 지금 카드 2장을 버렸으니까 6 크레딧을 가지고 올 수 있고요. 그 후에 이때 활성화된 액션들의 타일들을 다시 뒷면으로 뒤집어 줍니다. 그래서 한 라운드가 끝. 그리고 다음 라운드로 넘어가서 다시 플레이어마다 이 planning step, 이 계획 단계에서 카드 한 장을 이렇게 플레이하고 전에 플레이했던 카드 다시 가져오고, 그리고 뒤집어서 어떤 액션이 활성화될지 보고, 이런 식으로 계속 진행됩니다. 그래서 terraforming이 끝나면은 점수 계산. 점수 계산은 간단합니다. 그냥 제가 있는 TR 포인트, 그게 계속 점수고요. 그리고 제가 갖고 있는 숲 타일 하나마다 1점입니다. 4개 있으니까 4점 받고 1, 2, 3, 4. 그리고 제가 가지고 있는 카드에 만약 여기 점수가 적혀 있으면은 그만큼 더 점수를 벌고, 점수 아이콘은 있지만 점수가 적혀 있지 않은 카드가 있는데 몇 점을 버는지는 여기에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를 보면은 스타는 두 개의 애니멀 토큰마다 1점. 그래서 애니멀 토큰을 받으려면은 여기 조건을 충족해야 하는데, 이거는 제가 만약 숲 타일을 하나 가져올 때마다 이 위에 애니멀 토큰을 놔주라고 합니다. 이 애니멀 토큰은 그냥 여기 큐브로 나타내고요. 이렇게 있으면은 애니멀이 하나 있고, 만약 이런 식으로 있으면은 애니멀이, 동물이 6마리 있는 겁니다. 그래서 게임 끝에 이렇게 있다면은 6 나누기 2에서 3점을 벌 수 있는 거죠. 제 진영에 이렇게 있었다면은. 그래서 3점을 벌 수 있고, 이런 식입니다. 이게 일반 테라포밍 마스와는 달리 어워드나 milestone은 없습니다. 이게 일반 모드고요. 이거 외에 두 가지 모드가 더 있습니다. 2인플 협력 모드가 있고 또 1인플 모드가 있고요. 다음에 2인플 협력 모드에 대해서 잠깐 알아보겠습니다. 이 2인플 협력 모드에서는 셋업에서 뭔가 추가되는데요. 이 보드 옆에 3개의 사용되지 않는 플레이어 색깔의 큐브를 놓고 또 이 copper cube, 동색 큐브를 27개, 지금 세지는 않았는데 <laughs> 27개를 옆에 놔줍니다. 그리고 플레이는 어느 정도 똑같은데요. 약간 추가되는 요소가 있습니다. 플레이할 때 플레이어끼리 대화는 가능해도 어떤 카드를 플레이할지, 정확히 어떤 카드를 플레이할지는 말하지 못하고요. 협력 모드를 플레이할 때 각 플레이어마다 이 phase 카드를 플레이하고 공개한 후에 액션 단계로 넘어가기 전에 플레이어마다 이 copper cube 하나나 또는 플레이어 큐브 하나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만약 copper cube를 하나 가져온다면은 돈 위에 놔주고요. 그러니까 1 메가 크레딧을 받을 수 있고요.
만약에 플레이어 큐브를 가지고 온다면은 이 큐브는 바로 버려지고 플레이어마다 손에 있는 카드 한 장을 교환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쭉 플레이하다가 여기 있는 큐브들이 전부 다 사라지면, 그러니까 15라운드죠. 30개의 큐브가 있으니까 15라운드가 끝나면은 game over. 그리고 게임이 끝났을 때 terraforming을 성공하고, 그러니까 바다 타일 다 지우고 이 트랙 끝까지 올리고 플레이어 점수를 합쳐서 80점 이상이면은 성공, 만약 안 되면은 게임 실패입니다. 그리고 점수 계산할 때 만약 50점 이상 넘어간다면은 여기 50점 마커에 큐브를 하나 두고 계속 하나씩 세줍니다. 그래서 이 같은 경우에는 55점 플러스 25점에서 90점인 거죠. 80점인 거죠. 이게 2인플 협력 모드고요. 다음 1인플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1인플의 셋업으로는 1인플용 큐브를 이 1에 놓고요. 그리고 이 phase 카드 5장을 세트를 AI용 카드라고 해서 옆에 따로 놔줍니다. 그래서 1인플 모드에서는 주어진 시간 안에 terraforming을 완성하는 게 목적인데요. 근데 플레이하면서 저는 제가 알아서 이 phase 카드를 사용하고 이제 뒤집을 필요는 없죠. 카드 한 장을 플레이하고 액션 단계로 넘어가기 전에 이 AI deck에서 카드 한 장을 뽑아서 어떤 단계를 발동할지 봅니다. 이 같은 경우에는 같은 액션을 발동했기 때문에 이것만 발동하고요. 그리고 다음 라운드에 제가 카드 한 장을 고르고 또 이때는 이 카드는 다시 돌아가지 않고 다음 카드를 뽑아줍니다. 그래서 다음 라운드에서는 1번과 3번 액션이 발동하고요. 그래서 이 액션을 플레이하고 다음 단계에 또 카드 한 장을 플레이하고 얘는 또 카드를 보고, 그래서 이번엔 4번, 5번 발동하고 이런 식. 그래서 이렇게 플레이하다가 AI가 카드 5장을 다 사용했을 때 이 큐브를 한 칸 위로 올려줍니다. 그리고 이 5장의 카드는 다시 섞어서 덱을 만들어주고요. 그리고 큐브가 움직일 때 제가 공짜로 이 큐브를 올릴 수 있는데요. 난이도에 따라 올릴 수 있는 수는 다릅니다. 만약 이지 모드라면은 이 둘 중에 하나를 골라서 두 칸 올려줍니다. 근데 올려줄 때 제가 점수를 올리진 않고요. 노멀 모드에서는 둘 중에 하나를 골라서 한 칸을 올립니다. 그리고 하드 모드에서는 전혀 올리지 않고요. 그래서 이 게임은 이 큐브가 5까지 가고 이 다섯 번째 라운드, 큰 라운드, 그러니까 이 큐브가 5까지 간 후에 이 카드를 전부 다 사용하면은 게임이 끝납니다. 그리고 이때 만일 terraforming을 끝냈으면은 플레이어의 승리, 만약 못했으면은 패배입니다. 네, 이렇게 Terraforming Mars 카드 게임 아레스 익스페디션 규칙 설명이었습니다. 다음에 1인 솔로 플레이와 리뷰도 올려보겠습니다.